미디어 페스티벌 관람할 때는 절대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야야, 이거 봐봐.
어, 얘 누구야?
대박이지?
얘 개재밌다 얘. 라고 말하지 마세요. 미페 관람 중에는 휴대폰 사용은 자제하고 무음 모드는 필수입니다. 휴대폰을 사용하는 주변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야, 이거 봐봐.
야! 라고 말하지 마세요. 행사 중에는 우리 모두 조용히 해야 합니다. 집중하면서 미페를 즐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야, 쟤네 연기 뒤지게 못하네! 라고 말하지 마세요. 연기자에게 뒤지게 쳐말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 모두 악담은 자제하고 사탕 먹으면서 조용히 하는 건 어떨까요? 음, 달아! 따라다라다라따따따 라고 말하지 마세요. 쓰레기를 버리는 것은 양심에 어긋난 행위입니다. 쾌적한 관람 환경을 위해 우리 모두 솔선수범하여 이렇게 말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야, 이 쓰레기들아! 양심 양심 없냐? 쓰레기치! 라고 말하지 마세요. 이럴 땐 그냥 보세요. 미디어 페스티벌 관람할 때는 무음 모드 필수, 너무 시끄럽게 떠들지 않기, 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않기, 이 세 가지를 지켜주신다면 조금 더 쾌적한 미디어 페스티벌을 만들 수 있습니다. 다들 즐거운 관람 되세요.